안녕하세요. 삶의 지혜를 나누는 이 공간에서 오늘 우리는 많은 분들이 공감하고 있는 바로 나와 너무 다른 배우자에 대해 이야기 나눠볼까 합니다. 어쩌면 지금 이 순간에도 배우자와의 다름 때문에 마음 아파하고 관계의 어려움 속에서 길을 잃고 계신 분들이 많을 겁니다. 과연 이 사람과 내가 잘 살아갈 수 있을까? 왜 하필 나는 이런 배우자를 만났을까? 이런 고민들 속에서 우리는 좌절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불교의 가르침 속에는 이 모든 질문에 대한 깊이 있는 통찰과 따뜻한 위로, 그리고 지혜로운 해결책이 담겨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을 통해 부처님의 말씀을 빌어 나와 너무 다른 배우자와 함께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는 길을 함께 찾아보고자 합니다. 우리는 흔히 인연이라는 말을 합니다. 특히 부부의 인연은 더욱 특별하다고 여기죠. 불교에서는 이 인연을 단순한 우연이 아닌 깊은 업보의 결과로 봅니다. 법륜스님께서도 늘 강조하시듯 배우자와의 만남은 전생에 우리가 지은 인연의 씨앗이 현생에서 꽃을 피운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나와 너무 다른 배우자를 만났다면 이는 어쩌면 전생에 우리가 함께 해결하지 못한 숙제가 이번 생에 다시 주어진 것일 수 있습니다. 경전 잡아함경에 보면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만물은 인연 따라 생기고 인연 따라 사라진다. 우리의 배우자 또한 인연의 산물입니다. 그 사람의 성격, 습관, 가치관, 심지어 단점까지도 이 인연의 고리 속에 얽혀 있습니다. 우리가 배우자와의 다름을 인정하지 못하고 끊임없이 상대를 바꾸려 한다면 그것은 마치 흐르는 강물을 거슬러 오르려는 것과 같습니다. 무척 힘들고 결국은 좌절하게 되죠. 이러한 관점에서 본다면 나와 너무 다른 배우자는 결코 나에게 주어진 불행이 아닙니다. 오히려 나 자신의 성장을 위한 가장 소중한 도반, 즉 수행의 동반자이자 스승일 수 있습니다. 그 사람의 다름을 통해 우리는 나의 한계, 나의 집착, 나의 고정관념을 마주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나 스스로를 돌아보고 변화시킬 기회를 얻게 되는 것이죠. 배우자와의 갈등은 대부분 상대방이 잘못했다는 생각에서 시작됩니다. 하지만 부처님의 가르침은 우리에게 시선을 바꿀 것을 권합니다. 상대방의 문제가 아니라 어쩌면 나 자신의 마음속에 원인이 있을 수 있다는 것이죠. 법륜스님께서는 부부가 서로에게 가장 정직한 거울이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배우자에게서 보이는 불만족스러운 모습은 사실 나의 기대, 나의 욕심, 나의 어리석음이 반영된 것일 수 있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 배우자가 게으르다고 불평한다면 혹시 내 안에는 완벽주의나 통제하려는 마음이 있는 건 아닐까요? 배우자가 무뚝뚝하다고 느낀다면 내가 먼저 따뜻한 말을 건네는데 인색했던 건 아닐까요? 금강경에서는 일체유위법, 여몽환 포영이라 하여 모든 현상이 꿈과 같고 헛개비 같으며 물거품 같다고 말합니다. 배우자의 모습 또한 고정된 실체가 아니라 나의 마음에 따라 다르게 비칠 수 있다는 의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내가 어떤 마음으로 배우자를 보느냐에 따라 그 사람의 모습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부정적인 시선으로 보면 단점만 부각되고 긍정적인 시선으로 보면 장점과 사랑스러운 모습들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러니 이제 배우자를 보며 손가락질하기보다 그 손가락이 나를 향하고 있음을 깨달아 보세요. 배우자의 다름은 나 자신의 내면을 비추는 가장 정직한 거울임을 받아들이고 그 거울을 통해 나 자신을 성찰하는 시간을 가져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부처님께서 가르치신 역지사지의 첫걸음이자 나 자신을 변화시키는 가장 빠른 길입니다. 배우자가 나와 다르다는 것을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것은 말처럼 쉽지 않습니다. 우리는 끊임없이 상대를 나의 틀 안에 맞추려 하고 나의 방식대로 변화시키려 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시도는 좌절과 고통만을 안겨줄 뿐입니다. 부처님은 집착이야말로 모든 고통의 근원이라고 가르치셨습니다. 배우자를 내 것으로 소유하려 하고 내 마음대로 움직이려 하는 집착이 바로 불화의 씨앗이 됩니다. 법구경에는 미워하지 않는 마음으로 미움을 이기고 착한 마음으로 악을 이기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배우자의 다름이 때로는 미움이나 불만을 가져올 수 있지만 이를 사랑과 이해의 마음으로 극복하라는 가르침이죠. 상대를 바꾸려 하지 말고 나의 마음을 바꾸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법륜 스님은 부부 관계에서 울타리를 넓게 가지라고 조언하십니다. 배우자의 삶에 지나치게 개입하거나 통제하려 하지 말고 서로의 독립적인 공간과 자유를 존중해 주라는 의미입니다. 각자의 취미를 존중하고 다른 의견을 가진다고 해서 틀렸다고 비난하지 않는 여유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화두처럼 배우자의 다름을 받아들이는 연습을 해보세요. 아, 이 사람은 나와 다르구나. 나와는 다른 방식으로 생각하고 느끼는구나.
라고 담담하게 인정하는 겁니다. 내 마음속에서 틀렸다는 판단을 내려놓는 순간 신기하게도 그 다름이 더 이상 문제가 되지 않고 오히려 서로의 개성으로 존중될 수 있습니다. 불교에서 말의 힘은 매우 중요하게 다루어집니다. 우리가 내뱉는 모든 말은 씨앗이 되어 우리의 업을 만들고 현실로 드러납니다. 처음 소개해드렸던 영상에서처럼 부정적인 말은 불행을, 감사와 칭찬의 말은 행복을 불러옵니다. 배우자와의 관계에서도 이 말의 힘은 절대적입니다. 앙구따라 니까야에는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네 가지 종류의 말이 있다. 진실한 말, 진실하지 않은 말, 이로운 말, 이롭지 않은 말. 우리는 배우자와 대화할 때 진실하면서도 동시에 이로운 말을 해야 합니다. 아무리 진실이라 할지라도 상대방에게 상처를 주거나 관계를 해치는 말은 피해야 합니다. 법륜스님께서는 마음이 있으면 말이 나오고 말이 있으면 업이 된다고 하셨습니다. 배우자에게 불평과 비난의 말을 쏟아낸다면 결국 우리의 관계는 더 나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반대로 배우자의 작은 행동에도 감사함을 표현하고 칭찬과 격려의 말을 아끼지 않는다면 관계는 더욱 돈독해질 수 있습니다. 경청 또한 매우 중요합니다. 배우자의 말을 단순히 듣는 것을 넘어 그 사람의 감정과 속마음을 헤아리려 노력하는 것이죠. 상대방의 입장에서 공감하려 할 때 비로소 마음의 문이 열리고 진정한 소통이 시작됩니다. 설령 배우자의 의견이 나와 다르더라도 아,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구나 하고 인정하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나와 너무 다른 배우자는 어쩌면 우리에게 주어진 가장 큰 선물일 수 있습니다. 그 다름을 통해 우리는 자신을 성찰하고 집착을 내려놓고 말의 힘을 깨달으며 더 넓고 자비로운 마음을 가질 수 있게 됩니다. 배우자와의 관계는 평생에 걸친 수행의 과정입니다. 그 안에서 우리는 인연의 소중함을 배우고 다름을 포용하는 지혜를 얻으며 결국 더 성숙한 나 자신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나눈 부처님의 말씀과 지혜들이 여러분의 가정의 평화와 행복을 가져다주는 작은 씨앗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감사합니다.